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턱 욕심은 턱걸이가 제일 많이 나요. 드디어 턱걸이를 여덟 개까지 했다고 좋아했었는데 자세를 바꾸고 네 개 이상 내질 않아요. 두 개 하는 게 아주 죽을 것 같아요.
Sometimes I get so mad, I mean my thoughts get so bad, I'm like, I might grab a bat, I don't know, my wrath, my blood boils over like, oh God, here goes.
<laughs> 운동 사십구 일차 오늘도 스트레칭부터 시작할게요.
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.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't let go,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.
아, 이제 드디어 가을이 오네요. 뜨거운 여름 잘 지나고 진짜 여름 동안 땀 엄청나게 흘렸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아홉. 드디어 턱걸이를 여덟 개까지 했다고 좋아했었는데 자세를 바꾸고 네 개 이상 내질 않아요. 다리를 이렇게 뒤로 뒤로 이렇게 뽑으면 여덟 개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턱걸이 하시는 분들이 다리를 앞으로 모으고 한번 해봐라 그래서 앞으로 모으고 했더니 개수가 확 줄어버렸어요, 반으로. <laughs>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. <laughs> 뭐 하는 게 아니고요. 팔에 힘이 없어서 팔로 같이 일어나지 못해요.